아, 그래, 우리 이거 한번 해보죠, 이거. 저, 저, 이거 이제 하나 남았어요. 저, 맨 밑에 코텍스 차율라, 시면, 쉐이퍼 영역 같이, 이, 야, 매혹적인 시면이면 오버 왔지, 이제. 메이븐이 보고 있는 거 맞죠? 오케이. 메이븐과 함께 하는 엘더. <목소리> 이게 저주가 많다는 게좀 애매하더라고요. 안양 좋을 줄 알았는데, 그냥 조금 좋아진 느낌, 그런 느낌 받았어요. I 에이, 미트나스음쉐이퍼쉐이퍼도매븐이 보고 있죠. 이거 카운터 좀 하려고요. 이런 거보관을해 놔야지. 야, 번개 피해가 이거 1티어 아니요. 에 아, 2티어구나. <laughs> 아 셰이퍼한테 히라지마. 아 셰이 뭐야 이거? 셰이퍼가 몇 마리? w <laughs> 아씨풀 뺐어. 이아 <laughs> 됐다. 패드 넘겼다. 아이씨.

아핳 아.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이거, 이거, 이거 진짜. <laughs> 나갔다. 야, 야. 루비 플라스크. 좋은 거 먹었다. 이건 어려운 거 없어요? 그건 제가 알기로는 면역인 걸로 알고 있는데. 아직 안 써봐서 오케이, 축복 나왔다 에이 야, 메이븐이 보고 있는 오버아찔이라 이게 얼마나 셀러잖아? <laughs> 아찔이 하이 Oh 저거 극혐이야. 저거.. 민신을헤에에 <laughs> 가면 나왔다 가면 자, 이제 코텍스만 가면 끔찍한 영역에 접근할 수있겠요 가자, 과연... 예즈미야. My excitement is immeasurable. So oh. 그래도 딜이 보장이 되는 빌드라니까 편하다 아... 성운 났어요 <laughs> 성운이 나와버렸어 성운 근데 아... 야, 이거는 옵션 없는 걸 없는 걸로 갑시다. 힘맵으로 갈게요, 이거. 야, 이거는 일단은 포인트 두개 얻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나중에 뭐 옵션 붙여서 가, 가더라도 요번에는 그냥 가도록 할게요. 끔찍한 영역이라고 하는데 얼마나 끔찍한지. 이거 얘기는 좀 들었거든요. 되게 악명 높다고. 몬스터 레벨은 똑같이 83이네요. your mortality tightly. Join <laughs> terrorists. Struggle or strangle. Grasp your mortality tightly. Oh. Titus. Resist the assault. Oh. 이퍼컷아애더 애들랑 무나하니 애들랑 아찔이 잠깐만 어 <laughs> <laughs> 이거 이거 안에 있어야 돼오 <laughs> 잠깐만 <laughs> 야 스킬 콤보가 너무 예술인데. 야, 뭘 하나라도 좁혀 갖고 잡아야 될것 같은데, 어, 이거, 이거 위험하다. 와, 이건 씨, 야, 이게 공략이 되나? 그냥 질로 찍어 눌러야죠. 우와, 잡고! 이게 코텍스죠? 색. 야야야. <laughs> 자, 얘 하나 남았나? 엘더가 안 보이거든요. 엘더 나 잡았나? 잡았다. 와. Now, go more challenges for the next round. 하, 잡았다. 일단 85렙째 엘더 가시장갑 나왔는데 이거 가격 지고 얼마나 하는지 모르겠네요. 이거 동진날 밤. 멸망의 오브가 아틀라스 스킬 포인트 바꾸는데 이거는 원래 쉐이퍼가 주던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싸웠던 애들이 원래 주는 전리품도 주거든요. 그 중에서 하나가 이게 나왔고. 이거 맵모드부터. <laughs> 아무튼 뭐, 와이오 했습니다. 예. 잘 패스했고요.